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무서워하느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하시고 곧 일어나서 바람과 바다를 꾸짖으시니 아주 잔잔하게 되거늘. 아멘. 하나님의 강한 능력은 믿음을 통해 그리스도인의 삶에 나타납니다. 그런데 그 능력을 나타내기는커녕 상황 속에 휘둘려서 오히려 하나님께 의심을 품는 이들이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을 제대로 알지 못한다라는 뜻입니다. 제자들이 거친 풍랑을 두려워하고 무서워하는 것은 어찌 보면 당연한 일입니다. 거대한 자연의 모습을 볼 때에 작고 연약한 인간의 눈과 경험으로는 당연히 두려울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제자들의 문제점은 예수님이 그들의 곁에 계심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두려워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자들은 오히려 주무시던 주님을 급하게 깨우기까지 합니다. 이것은 풍랑이 칠 때 함께 계시던 예수님이 아무런 능력이 없는 것 아닌가 하는 의심까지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인간의 본성에서 나온 연약한 모습들입니다. 그러한 제자들의 믿음의 적음을 꾸짖으시며 하시는 말씀이 오늘의 말씀입니다. 당신은 어떻습니까? 혹시 어려움과 염려라는 풍랑 속에 전능하신 하나님을 의심하고 계시지는 않습니까? 당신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바로 옆에 계심을 알고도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 건 혹시 마음 한켠에 의심이 자리 잡고 있기 때문은 아닙니까? 우리는 이 의심으로부터 자유해야 합니다. 내 안에 의심을 쫓아버리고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믿음으로 바라보아야 합니다. 의심을 쫓아내기 위해 전심으로 하나님을 의지하는 순간 하나님은 자신을 우리에게 드러내심으로 모든 의심을 없애주시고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확신하게 해 주실 것입니다. 그런데 이 의심을 우리가 과연 스스로 쫓아낼 수 있을까요? 결코 쉽지 않습니다. 오히려 주를 쫓는다면서도 제자들과 같이 믿음 적은 자로 살아가는 우리의 연약한 모습들을 많이 경험하게 됩니다. 이 의심에서 자유하려면 하나님의 임재 안에서만 믿음이 부족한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십자가에 박힌 손을 보여달라던 도마에게 예수님은 직접 임재하셔서 눈과 손으로 하나하나 부활의 증인이 되게 하셨습니다. 이처럼 우리의 의심을 사라지게 하는 것은 믿음으로 살아가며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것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하루하루 하나님의 임재와 은혜를 내 삶에 새겨 나아갈 때 비로소 내 안에 모든 의심들이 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기도하며 기도와 응답을 받으니까 또다시 기도하는 겁니다. 모든 의심은 사라지리라. 하나님의 임재를 같이 누리시며 이해할 수 없는 상황 속에서도 여전히 일하시고 계시며 여전히 당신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온전히 누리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